네, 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주식학교 팬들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선거를 앞두고 있는 하루 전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제 오늘이 옵션 만기 전일입니다. 그죠? 네, 전일이라서 보통 전일에 만기 전일이면 지수가 좀 빠질 거다 이런 예측들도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렇지만 오늘 지수는 어때요? 플러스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큰일 안 나죠. 네, 그동안 워낙 어렵게 우리 시장이 그 소외를 받았기 때문에 잠시 누름은 있지만 그렇게 많이 조정을 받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종목들 지금 반등 잘 올라오고 있으니까 내 종목이 올라올 수 있느냐 못 올라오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스트아시아홀딩스라는 종목인데, 자, 얘도 반등은 시작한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이제 반등을 시작하는 모습인데, 좀 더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중이 좀 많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반등 시작했으니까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이제 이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네요. 좀 더 보유를 하시죠. 자, 그리고 삼양홀딩스. 삼양홀딩스가 지금 아슬아슬한데요. 이거 깨지면 안 되거든요. 사실 이제 이게 하나의 또 추세인데 이걸 깨버리면 조금 곤란하죠. 그래서 얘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20만원 위로 올라오면은 이제 점차 비중 축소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SK텔레콤. SK텔레콤 참 어려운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데 한번 들어서 누른 이제 또 한 차례 바닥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SK텔레콤 그냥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중은 너무 많이 늘리지는 마세요. SK텔레콤 보유. 그리고 아이센스. 자, 아이센스라는 종목은 사실 저기 2013년부터 시세가 나름 조금 낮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깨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 보유하시고요. 얘도 반등을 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깨면은 그냥 축소 관점 들어가도록 하죠. 그리고 신세계 인터내셔널. 네, 아이고 저점을 깨버리네요, 이 녀석. <laughs> 비중이 중요하죠. 예, 신세계 인터내셔널 일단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꾸 저점을 깨면 일단 절반 줄이세요. 보유 관점입니다. 그리고 KDC.
자, 그러면 다시 NHN 엔터테인먼트 보도록 하죠. 자, NHN 엔터테인먼트는 아직 추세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잡고 있긴 한데, 자, 바닥에서도 이렇게 여러 번 다지는 시간들이 많이 걸릴 수 있거든요. 어떤 종목을 2년, 3년 바닥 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NH 엔터테인먼트는 앞으로 바로 간다, 뭐 갈 수도 있겠지만 또 지루한 바닥을 다지는 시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NHN 엔터테인먼트는 조금 비중을 많이 가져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일단 보유하시되 반등 어느 정도 올라오긴 올라올 겁니다. 그럼 비중을 아주 가볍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50% 너무 많습니다. 자, 그리고 금양이 이제 조정 들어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이 자리를 깨지는 않고 있거든요. 이 자리 안 깨면 그냥 가지고 있다가 반등 주면은 이제 좀 챙겨 보시고요. 이 자리 깨면 바로 그냥 축소 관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양산업도 마찬가지. 21선 깨면은, 21선 깨고 내려가면은 그냥 바로 일단 줄여 보시고요. 어디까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더 이렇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줄여 보시고, 21선 만약에 깨지 않고 버텨준다면 반등은 줄 거예요. 6,500원 전후로 한. 그럼 거기서는 이격이 어느 정도 났기 때문에 이제 비중을 좀 줄여 보셔도 되겠죠. 자, 다음에 SK이노베이션, 여전히 뭐 강한 추세로 이렇게 가고 있는 종목이니까요. 그냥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제철. 네, 현대제철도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관점 오늘 같은 날 양봉 나는군요. 현대제철 보유. 그리고 한일네트웍스. 한일네트웍스가 보유하긴 하는데 3,100원을 깨면 오히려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3,150원을 안 깨면은 보유하시고요. 3,150원 깨면은 오히려 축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나노엔텍이군요. 나노엔텍은 반등 나올 때는 된 것 같아요. 일단 비중 더 느리진 않고요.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한전선. 네, 대한전선 거의 다 들어온 것 같은데요. 지금 하락하는 중이죠. 일단 좀 참아보시고, 비중이 이제 많아서는 안 되겠죠. 일단은 참아봅니다. 보유. 자꾸 깨고 내려오면 힘들다 하면은 조금 줄여보셔도 좋겠습니다. 바닥 잡을 때까지는 그냥 조금 줄여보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GS건설 오늘 크게 양봉 올라오는군요. 보유 관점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강판. 포스코 강판 단기로는 좀 이격이 난 것 같아요. 비중을 좀 줄여보시죠. 20%는 많고 한 절반이나 그 이상 좀 줄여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격이 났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지금 많이는 빠지진 않거든요. 추가로 비중 더 늘리지는 마시고 일단 보유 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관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하였는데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계속 댓글로서 달아놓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